안녕하세요. 애룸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당연입니다.
싫어.
당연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
타올로를 만들 거예요.
네, 와! 그래서 윤지는 지금 이 밑에서 딸기를 썰어주고 저는 그 딸기를 씻어 올게요.
저 손 씻었어요.
네. 어, 저희는 한번 볼게요.
맛있겠다.
이렇게 한 스푼?
음식, 음식이래.
어. 이렇게 한 스푼, 지금 이게 딱 이 숟가락으로 한 스푼 푼 거거든요.
아니, 3분의 1.
나 이거 뭐야?
한 스푼 더?
엄마 이거 보여줘, 안 보여?
3분의 1. 3분의 1. 하고 물 한 큰술.
지금 이 설탕 두 컵에 물 두 스푼 정도 넣었고요. 30초 돌려볼게요.
엄마, 보여줘.
10초씩 3번.
네,
엄마,
뺐다 넣었다.
그럴게요.
나 마지막이야.
어, 이게 진짜 마지막인데.
이렇게 녹여왔거든요. 근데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지?
응. 일단 해볼까, 그냥?
응, 한번 해보자.
이거 젓가락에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제 마지막이야.
일단 이거 씻어야 될 거 아니야.
어, 씻어.
이제 마지막이야, 누나.
씻고 올게요.
그냥 이거 진짜 마지막.
음,
주세요.
한번 몇 개 해볼까?
알겠어.
음,
아, 너무. 한번 여기를 꽂자. 해볼게요. 이거 한번 이렇게 묻힌다는 거지.
누나, 혈안기랑 산스맨이랑 누가 이길까?
된 거 같아요.
어, 무슨 설탕물에 그냥 비비는 그런 느낌인데 지금.
비비는 느낌이야.
하나도 어떤 사람은 봐봐, 이, 이거 찐이래. 설탕 3, 물 1.5, 30초에 4번씩.
아, 오케이 오케이. 에? 뭘 또 그렇게 많이 돌려? 이거 다 이거 부글부글하더만.
근데 부글부글 할 때까지 해야 돼. 모르겠다.
다 올라다.
야, 그냥 세 개만 해볼까?
어, 3개만 해보고,
근데 이거 너무
다시
또 이거, 어, 어,
많아서 못.
다시 그리고 설탕을
어, 어, 어. 여러 개 해보자. 그 중에서 하나는 성공하겠지.
내리게 해보자.
이렇게 세 개 정도 해주고 저희는 이제 다시 물량을 맞춰 올게요. 아까랑 확실히 다른 느낌이에요. 지금 좀 약간 달고나 같은 느낌이거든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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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 것 같아.
한번 해볼게요.
응.
이게 맞아?
근데 맞는 것 같아. 좀 부글부글 이렇게 해야 한다니까.
누나, 어떤, 어떤 남자가
왜?
아 뜨거!
뜨거워?
어.
야, 조심해.
이렇게 하는 거야.
야, 근데 설탕이 다 없어지는데?
해야 돼.
망치기, 빡치기, 빡충, 막충, 막충.
너무 많이 묻힌 것 같아.
아니야. 어, 야, 맞다, 맞다.
아니면 잠깐만. 아 잠깐만.
맞는 것 같아.
아이씨,
아저씨잖아.
야, 저,
개 뜨거워. 야, 금방
끝이, 끝이 하나면 고등기가 나.
그니까. 야, 이게 맞다, 이게 맞아.
이게 맞아?
어른기.
이게 맞아요, 여러분?
많은 것 같아.
껍데기가 여기 붙어. 아 뜨거.
아유, 어디가 뜨거운 거야?
컵이!
컵이?
어.
그거 먹어봐.
나 이거 좀 해.
이거 딱, 아니 그럼 이거랑 이거랑 딸기를 같이 먹어볼게요.
이거 보여줘, 보여줘.
이 껍데기 방금 탈피한 거거든요. 아 잠깐만.
이렇게 바로 굳어버렸어요.
너무 빨리 굳는다. 근데 하, 잘하면 맛있을 것 같은데? 예쁘게 생겼어.
빨리 빨리 빨리.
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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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지금 세 번째 컵이에요. 빨리 지금 굳기 전에 빨리 해야 돼. 근데 진짜 뜨거워, 윤지야. 그 그냥 조금만 묻히고 바로 놔버리자. 오. 오! 이렇게 해놓고 하자. 야, 세 번이 낫네, 그지?
그러니까.
더 주세요.
아, 이거 하고 줄게요.
이거, 이거 마, 하는 거 보여줘야 되는 거니?
응.
이렇게 한 바퀴 돌려줍니다. 금방 굳으니까 빨리빨리 합시다.
아이크림이다.
오!
이번엔 뭔가 약간 성공할 것 같아요.
어.
얼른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줍니다. 아, 이건 좀 묽은가?
지금 얘는 1차 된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얘는 지금 밖으로 내보낼 겁니다.
음.
우리 꽤 이 정도면 덜 실패한 편
청로같이 생겼어.
그래, 우리 성공한 거야.
아니에요?
엄청 잘하는데.
따다다다다다.
무서워.
나 다음 컵 준비한다.
오케이. 야, 무서워.
가자. 우리는 땡강. 가족팀 땡강. 어, 무슨 사진?
음.
이게 처음에 꺼내면 너무 부글부글해가지고 그 부글부글한 게 좀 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소매를 감싸서 해주시면 됩니다.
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금방 녹아가지고 보여줄 시간이 없어요.
와
아니야, 이거 하나 더 넣을 수 있어.
여기에?
응.
어머, 음. 한 개 어디다 둘 거야?
어쩔 수 없어.
여기다 둘래?
응.
윤주야, 진짜. 이거까지 해서 총 몇 컵 썼죠, 지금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컵.
네. 근데 저희는 완전 성공했어요.
여덟 컵이나 썼습니다.
세 컵만에 성공을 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응.
네. 일단 좀 이따 굳히고 이거 밖에다 내놓고 굳히고 먹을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
기다려볼게요. 음, 안녕.
안녕. 이렇게 한 몇 분 정도 놨지 이거를?
다 부러질 것 같아. 한, 어.
최소 3, 40분? 이거랑 이거 지금 가져갈게요. 딱딱해? 어, 딱딱하지? 안 딱딱해?
아, 이건 좀 말랑한데? 이건 좀 말랑말랑해. 이건 좀 말랑말랑해.
그래? 이제 한번 어, 먹어볼까요?
근데 만졌는데 이렇게 터졌어. 이렇게.
먹어볼까요?
잠깐만. 어, 그렇게 기다려. 먹어봐.
안 돼. 난
저긴 조금 이빨에 껴가지고.
생각해. 또 한 입 먹어.
봐봐요, 여러분. 엄청 잘 됐어요, 근데.
이거 뭐.
내 이 어떡해?
아직 이만큼이나 남고 한 판이 더 남았지만 저희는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.
여기 손 닦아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